예, 반갑습니다. 208번 문제 계속해서 식만 잘 적으면 80%는 해결된다는 거. 오케이, 같이 보겠습니다. 다항식 fx 바로 식 적을게요. 다항식 fx를, 그렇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을 qx라고 했고 나머지가 3x 플러스 2라고 했어. 그러면 먼저 우리가 나누는 게 2차식 이상이면 인수분해가 되는지도 좀 확인해 보고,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되죠? 그럼 그대로 놔두자. 오케이. 그 다음에 qx, 이놈의 qx를, 이놈의 qx 몫을 x-1로 나눴을 때 그때 몫이 있겠지. 여기선 지칭 안 했으니까 우리 마음대로 적자. 뭐라고 할까? 뭐 q-x라고 할까? 오케이. 그때의 나머지가 2래. 어머나 세상에 수도받자. 그럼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그렇지, x에다 몇을 대입해? 1을 대입하는 거죠. 그렇죠. X에다 1 변수. 그럼 q1 값이 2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하는 거야. 됐습니까? 자, 문제 읽어보자. Fx를, 그렇지, fx를 무엇으로? X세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몫이 있겠죠? q 다시 다시 x라 할까? 그때 나머지를 rx. 물론 이 나머지는 나누는 게 3차니까 2차식 이하죠. 2차식 이하가 되겠어. 오케이. 즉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꼴이 되겠어. 물론 a가 0이 돼도 되고 b가 0이 돼도 돼. 2차식 이하가 되겠어. 그때의 나머지 값을 구해야 돼. R1 값. 그러면 나머지 구하자. 그럼 선생님이 나누는 게 지금 2차식 이상이면 인수분해가 되는지 확인해 보라고 했지? 생유, 생유, S생유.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렇죠? 오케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x 마이너스 1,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q 다시 다시 x 플러스 rx가 되네. 그럼 나머지 정리해서 x에다 몇을 대입하면 돼? 2를 대입하면 되겠네. 오케이. 그러면 이 꼴로 고쳐야 되겠다. Fx, fx. 오케이. 어머나 세상에 x 마이너스 1 보여요? 여기 보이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보여요? 보이네요. 오, 그러면서 qx 대신 이렇게 대입하면 되죠. Qx 대신 이걸 대입하면 꼬라지가 비슷해지지. 그게 포인트였던 것 같아. 그럼 대입하면 fx는 그렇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그렇지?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q 다시 x 플러스 2, 3x 플러스 2가 되죠. 그럼 이쁘게 고치자, 사장님들. 그러면 이 순서로 할게. 교환법칙 성격은 이것부터 적게. x 마이너스, 그럼 눈에 잘 보일 것 같아. x제곱 x 플러스 1 q 다시 x. 분배법칙 2. 그렇죠? 됐습니까? 그러면 바로 할까? 2x제곱. 그 다음에 2x 더하기 3x니까 5x. 그 다음에 1 곱하기 2는 2니까 2 더하기 2는 4가 되네요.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 fx를 x 빼기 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누면 이게 바로 x세제곱 빼기 1이죠. 몫이 이거고. 그렇죠, 우리 친구들? 오케이. 나머지가 이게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래. 그러면 끝났네, 우리 친구들. 몇을 대입하면 되니, 우리 친구들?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렇죠? 오케이. 2를 대입하면 나머지 나올 거 아니야. 근데 무슨 값 구했어? rx. rx가 이거네. 바로 나와버렸어요. 죄송합니다. Rx가 나와버렸어. 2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4. 그때 R1 값을 구하라고 했네. 그럼 계수들의 합이죠. 2 더하기 5 더하기 4. 그러면 7, 11이 되겠다. 답은 11이 되겠습니다. 뭐 별 어려움 없었죠, 우리 친구들. 됐나요? 예.